아, 안 떨어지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안 떨어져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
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런 삶이 적성에 맞나 봐.
그래도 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이군.
에코 또 해야지. 아, 에코 할 수 있어. 진짜 에코 잘할 수 있는데.
인격 동기화 100%.
아. 아쉽다.
돌아오니 좋군요.
아니, 나 이거 솜브라 할게.
짬나면 조사를 좀 해야겠네.
자리하지. 이거 홍 좋은데.
3, 2, 1.
아,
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나 찾는 거야? 곧 올게. 살 것 같아. 아까부터 있었는데. 아, mucho mejor.
아, 해킹. 아, 이거 프레임 너무 떨어지는데 또? 뭐 이러지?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나 보고 싶었어?
속도 증가.
아, 훨씬 낫네.
이게
널 회복시켜. 치유가 필요해. 깨온다. 금방 올게.
뭐야? <laughs> 위도 말렙이야? 난 궁 있거든? 이거 궁을 끝내자. 한번 밀어봐, 한번 밀어봐. 아, 나 보인다, 나 보인다. 이봐.
난 갈래.
위도 궁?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, 위도 궁이라니까 왜 나가? 아, 나 여기 쓸라 했는데, 아.
내 의지다.
짜증 거 탱크라고? 왔냐, 왔냐?
곧 올게.
적응성 회로 가동.
위치 변환 완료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해킹 시작.
나이스 나이스. 와, 다리가 깝이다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나이스 나이스.
치유가 필요해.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 나 찾는 거야? 난 갈래.
다리 좀 잘라봐. 나이스.
곧 올게. 나 보고 싶었어. 카운트 들어간다.
그거 알아? 놀랍게도 딜은이야. 나 해킹 또 있다. EMP 돌았다. 뭐야 이거?
맥스냐스. 위치 변환 완료.
뭐야, 혼자 가지 말라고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공각 본다?
안녕.
완벽한 궁각. 5인궁이었어 방금. 5인궁 어때?
난 갈래.
야, 화물 좀 밀어라. 아무도 안 밀어.
나 보고 싶었어? 금방 올게.
아이고, 너 앞에 나가 잘리는 것밖에 하는 게 없어.
석양이 친다.
아이고. 한번 이걸 빼.
허를 찔렸네. 곧 올게. 안녕.
야, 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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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맥스냐스. 내가 화물을.
오케이, 비트 뺐다. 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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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위치 변환 완료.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, 해볼만해, 해볼만해.
나 보고 싶었어?
아이고. 야, 나 EMP 샀거든? 야, 딜금이야, 씨발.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어떻게 솜브라로 딜금이야, 지금. 너 빼, 너 빼. 너 내가 딜금이야, 씨발. 말이 안 돼.
사소한 문제는 Empecemos otra vez.
방금 바뀌었네, 씨발.
금방 올게.
방금 무슨. 야, 궁 쓴다?
He vuelto.
아, 지금 또 던지는데, 쟤.
난 갈래.
기다려, 기다려. 간다, 간다. 밀어봐, 화물 밀어봐, 밀어봐. 밀고 들어가야지, 아니, 밀고 들어가야지, 이거 아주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안녕.
Apagando las luces.
5인궁, 5인궁.
나 불 붙었어.
킹. 나이스, 밀어, 밀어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화물 좀 밀어라, 얘들아. 아니, 아무도 안 밀어, 얘네.
1라운드
아이, 호그랑 둘 다 하는 게 없네, 호그랑 지금. 호그랑 탱커들 하는 게 없네.
점수 3대 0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호그 하는 게 없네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호그 하는 각을 잘려줘. 공기 이렇게 됐어.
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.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적의 공격까지 30초.
해킹 안 되냐, 이거? 야, 이거 해킹 안 돼, 봐봐. 해킹 안 돼. 버그 아니야, 이것도? 어? 뭐야, 이거?
금방 올게. ¿Me extrañaste?
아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나 찾는 거야? 위치 변환 완료. 곧 올게.
옆에 옆에.
안녕.
아이고. 아, 탱커 차이.
이따 봐.
아니, 앞에서 잘려줘서 그래. 내가 문제가 아니라.
Mucho mejor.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.
앞에서 잘려주면 어떻게 들어가. 공개지나 쳐가지고. 아니, 왜들 잘려? 왜, 안 와도 왜 그러는 거야?
그거 마실 준비 제 궁극기 충전 중. 놀랐어. 아직
아, 자르긴 잘랐는데. 야, 이거 한 명 잘랐거든? 막아봐. 메르시 없어, 메르시 없어. 아, 맥크리라서 이거 피할 수가 없네. 맥크리, 야, 메르시 없어, 메르시 없어.
다시 시작할 시간이야.
석양이 진다.
나이스, 메르시 없어. 나이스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나이스.
곧 올게. 안녕. 난 갈래.
아, 씨발, 들켰어, 씨발. 호구, 이 새끼 뭐야. 호구 막 주변 막 계속 둘러보는 거리네.
그거 마실 준비 됐어.
이 새끼. 다 왔거든? 아, 뭐야, 끝났어. 나 하는 게 없어, 씨발. 호구, 씨. 개새끼, 이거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 아, mucho mejor. 아까부터
아, 공, 아깝다. 나이스.
애들 너무 이제 잘한다. 딴 거 해야겠다.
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씨발. 호그 새끼 씨발. 호그 새끼 heal pack 위치에 가 있는 거 봐, 씨, 호그. 개역겨워. 어? 너 멈췄냐? 나갔네.
석양이
됐다.
피곤해 보이는데.
미안.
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 나갔어, 나갔어. 어쩔 수 없어, 이거. 나가가지고.
자, 다시 해볼까?
어쩔 수가 없어. 짱깨들 이지한다, 이지.
꼼짝 말라고. 아, 불통이다. 미안.
아, 안 된다. 초월 받았다, 그래. 초월 썼다. 궁 다 받았거든?
다시 싸움판으로. 치료가 필요해. 어디 의사 없나? 어차피 치울 쓰레기라고. 잠깐 멈추시지. 기다리지.
이거 지면 쟤네 병신이다, 진짜. 나 아파, 아파.
넌 내가 지킨다.
그러면 안 돼, 너. 안 돼, 안 돼, 너 거기 위험해.
꼼짝 말라고.
빼야 돼, 빼야 돼. 거기 갈고리가 안 나. 뭐라.
아, 씨발, 헤드. 아, 이거 빼야 되는데, 이거. 내가 빼야 된다고 계속 얘기했거든? 안 빼잖아, 너도. 라인이랑, 너가 안 빼면 라인도 안 뺀다니까, 씨발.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왔다, 왔다, 왔다. 아, 렉 존나 걸려, 진짜.
작전 개시.
미치겠다, 그냥. 왔어, 왔어. 아니, 너 빼라고 막 몇 번을 말하냐. 개쌀이. 윈스턴이나 해, 병신 새끼야.
와가
하나부터 하면서 앞에서 깔짝거리고. 아, 너 너무 못해, 너. 너 개트롤이야, 그냥.
새 사람이 된 기분.
남은 시간 60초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화물이 곧 목적지에
석양이 나 불 붙었어. 석양이
남은 시간 30초.
아, 또 죽는다, 이거. 이쪽으로 다 간다?
남은 시간
쓰지 마요. 너.